자, 팔월 오일 댁끼리 검색식입니다. 자, 오늘도 부메랑 삼십 분봉 검색식을 가져왔고요. 요즘 이게 좀 재밌습니다. 뭐, 뭐, 막 힘들게 바쁘게 그렇게 진행을 할 필요도 없고, 뭐 어차피 차트 돌려보는 것도 이십 분봉 아니면 삼십 분봉 이러니까 이십, 삼십 분에 한 번씩만 차트를 돌려보면은 되는 겁니다. 만약에 뭐 여기서 검색이 됐다 그러면은, 아, 일 번 라인이 이, 어, 황금 라인을 하락 돌파하는 자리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거거든요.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자, 강하게 슈팅이 한번 나오고 눌림목, 여기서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이게 케이알 모터스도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주로 다시 조정 구간이 다시 나왔다는 거죠. 여기서 하락 돌파 나왔고 여기 돌파 나왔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다시 한 파동이 더 나올지 아니면은 마무리가 될지. 일봉상에서 보면은 아, 이 갭이 안 떴어야 됐는데 갭이 떠가지고 조금 애매모호하네요. 조금 더 조정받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는데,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여기 있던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이거는 저쪽 다른 검색식에 있는 겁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볼게요. 여기 보면 시간이 안 나온 종목들은 장전에 이미 뜬 종목이고요. 장전에 자, 이렇게 떴죠. 장전에 보면은 자, 이 상태죠. 뭐 여기서 요 종가가 그 다음날 시작을 했을 겁니다. 종가가 자, 여기가 종가, 자, 아침에 첫봉 되기 전에 <clears throat> 이미 자, 부메랑 라인을 일 번 라인이 하락 돌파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 부메랑 라인을 부메랑 라인 아래 아래에서는 무조건 사모으면은 되는 겁니다. 이 앞에서 자, 이 아래 시가가 벌써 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시가는 미리 볼 수가 있죠. 자, 시작가가 플러스 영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면은 아래쪽에 들어온 거 맞잖아요. 그죠? 그리고 실제적으로는 종가에 샀어야죠. 이거는 종가에. 이거는 이거는 종가에 샀어도 되는 겁니다.
자, 자, 하락 돌파했고 종가가 여기 나왔잖아요. 원래는 종가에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렇다고 제가 다 할 수는 없어요. 자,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올라오죠. 크게는 올라간 거 아닙니다. 하지만은 정확하게 반등 구간, 정확하게 먹을 구간에서 거래를 해야 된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 종목을 택할 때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보면은 아, 몇 프로가 떨어졌네. 이 떨어져도 이, 이, 삼 퍼센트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요런 거는 조금 제외를 한다든가 하는 게 좋은 방식이 되겠죠. 그 다음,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것도, 자, 이거는 전날, 전전날 하락 돌파를 했죠. 해가지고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계속 하락 돌파하고 이 아래에서 샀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오늘 이봉에서 틀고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확하게 사야 될 구간을 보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코스테크놀로지, 이것도 이틀 전에 하락 돌파가 나왔고요. 여기서부터 추세도 그런대로 괜찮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부메랑 라인 아래에서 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자리가 나왔죠. 여기는 왜 안 쐈잖아요. 최소한 뭐 이, 이 정도까지는 쐈다면은 종목은 패스를 해야 되겠죠. 근데 쏘지를 못했죠. 전부 이 퍼센트대 아니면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갔단 말이에요. 뭐 여기, 여기는 여기 이쪽이 아니겠네. 여기겠네요. 그죠? 여기 이렇게 이 퍼센트. 자, 이월드, 이월드는 여기서 하락 돌파를 했고, 그러면은 부메랑 라인은 어디서 잡아야 되느냐? 여기서 잡아야 되죠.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상승 구간이 나오는 겁니다.
세화 피엔씨 여기서 하락을 했고요. 하락을 했고 여기서 이 라인 아래에서 사면은 계속 먹을 구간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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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계속 먹을 자리. 그 다음 안산가. 자, 여기도 하락 돌파가 나왔고 하락 돌파가 나오고 여기서 바로 주가가 아래쪽으로 나왔죠. 그러면 여기서 바로 날아가잖아요. 뭐 날아간다 하는 건 좀 그렇다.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되는 겁니다. 마이크로 컨텍스. 자, 요거 여기서 하락 돌파 나왔죠. 그리고 오늘 여기서 신호가 잡힌, 잡히는 겁니다. 매매가 되겠죠. 꼭 쓰리 레드 구간이 안 나와도 됩니다. 삼십 분 봉은 하락 돌파가 나오고 이 라인 아래쪽에서 <clears throat> 매매를 하시면 된다. 자, 그 다음 알파녹스. 알파녹스는 살짝 안 닿았어요. 그죠? 딱 닿았으면은 딱 이렇게 딱 올라가는 건데, 자, 텔콘 알에프, 에프알제이, 알에프제이. 자, 요거 오늘 하락 돌파 나왔죠? 오늘입니다. 오늘 하락 돌파 나왔고, 자, 여기서 딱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사야죠. 사야죠. 그죠? 그리고 요것만 해도 오늘만 해도 삼 퍼센트예요. 삼 퍼센트. 근데 이거 끝이 아닙니다. 더 갈 수 있다고 봐요. 뭐 내일 눌림목이 더 할지 한 번 더 이 양운 지지받으러 내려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은 저는 한 이 정도까지는 갈 수도 있는 포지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건 뭐 거래량이 없어가 큰 의미는 없겠는데 그래도 기대를 해볼 만한 자리다. 거의 당일 나오는 거가 제일 일단은 먼저를 먼저 찾아야 되는 거고, 어제 내려왔는데 아직 매수 자리를 못 준 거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차트를 한, 한 시간에 두 바퀴 정도만 딱 돌려보면은 되겠죠. 삼십 분 봉이니까. 그래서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와이투 솔루션. 와이투, 와이투, 이게 이런 일이 지나가면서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 나와서 하락 돌파 나왔죠? 그리고는 슈팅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이걸로 끝나야 되는데 다시 재검색이 돼서 그렇지. 자, 재검색이 돼도 이 아래에서 또 상승이 나왔죠. 나오기는. 하지만은 요거는 하락 돌파 후 한번 수익을 내면은 한 바퀴는 쉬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 에이프로 에이프로 봅시다. 이거는 전일, 전일 시가 부분에서 내려왔습니다. 시가 부분에서 일 번 라인이 떨어졌어요. 떨어졌으면은 이, 이 부메랑 라인 아래에서 사야 되겠죠. 어디가 매수 타점이었을까요? 딱 보이잖아요. 그죠? 여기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신호가 어제도 울렸으니까, 이게. 어제도 울렸으니까. 오늘 바로 이렇게 땅 쏘잖아요. 순식간에 쌌을걸요, 이것도. 아, 죽이게 쌌네요. 자, 양운, 일 분봉 양운을 안 깨고 상승 다 땡겨 올렸네요, 보니까. 그죠? 자, 그 다음 뱅크웨이 글로벌 볼까요? 자, 계속 흔들흔들입니다. 이거는. 자, 슈팅을 가지도 못하고 이거 부메랑 라인에 파도를 탔네요. 그리고 오늘 파도를 타는 와중에 하락 돌파 나왔죠? 그리고 신호, 부메랑도 여기서 터치가 되었습니다. 여기 됐죠? 동시네요. 동시타. 동시타 올라가잖아요. 제가 보니까 이게 뭐 삼십 분 봉도 크게 먹는 것도 좋아요. 좋지만은 장이 불안할 때는 이런 것도 스윙 종목도 한 이, 삼 퍼센트 먹으면은 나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은 종목은 매일매일 나와요. 오늘도 어제와 중복되는 종목도 있을 겁니다. 중복, 어, 어제 후반부에, 어, 어제 후반부에 검색된 종목들은 다시 이렇게 오늘 이런 식으로 장전에 뜨는 포지션을 해가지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은 장전에 좀 체크해 봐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폰드그룹, 폰드그룹 여기도 보세요. 자, 내려왔고 여기서부터 매수 타점이죠. 이거 한 봉만 해도 사 점 오 퍼센트짜리입니다. 그럼 오 퍼센트 나오잖아요. 그죠? 이틀 만에. 이틀에 오 퍼센트가 여러분들 그냥 머리만 커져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러는데 하루에 꾸준하게 이 퍼센트 삼 퍼센트만 먹어도요. 어? 어, 뭐 모르겠습니다. 자기 예수금 총 대비해서 하루에 일 퍼센트씩만 늘려나가도 일 퍼센트씩만 늘려나가도 일 년이면은 수익률이 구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복리로 계속 재투자를 해놔야 되겠죠. 종목이 많기 때문에 가능하죠. 하루에 한 종목만 그래가지고 그래 한다면 좀 힘들겠지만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구-, 구조고요. 그리고 제가 이, 이 종목보다 종목은 열 종목 정도가 더 있, 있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부메랑 라인을 터치를 해야 되는데 이 검색식에서 뭔가 에러, 에러는 없었는데 좀 안 맞는 비대칭이 몇 종목이 보이더라고요. 그런 거는 일단은 제외를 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신라섬유, 신라섬유 여기 오늘 이렇게 딱 떨어졌죠. 신호는 여기서 잡혔습니다. 신호는 여기서 잡혔고요. 일 번 라인은 여기서 떨어졌죠. 떨어졌는 자리가 자, 구름대 하단, 양운의 구름대 하단. 만약에 얘네들이 신라섬유나 이 몇 종목이 보면은 조금 야, 이거 뭐 좀 한번 뻗떡거릴 것 같기도 하거든요. 신라섬유나 이런 종목들이 자리는 괜찮았다. 매수 자리. 그러니까 여기서 구름대부터 이 아래까지는 다 매수 영역이다. 자, 유니트론텍, 유니트론텍. 자, 이 거래일 전에 하락 돌파가 나왔고요. 여기서부터 계속 만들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근데 요거는 일단은 짧게든 어떻게든 한번 갔다가 다시 하-, 상승 돌파를 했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기다립니다. 이게 다시 내려올 때까지. 센스뷰, 센스뷰, 어, 어제 장 후반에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거는 오늘자에 이게 선이 터치를 해야 되는데 터치를 못하고 있는 게 이게 좀 이상해가지고, 아, 이것 때문에 됐구나. 봉전에 됐는 것 때문에 안, 제 기준에 체크가 좀 불필요한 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터치를 안 했기 때문에 빼고요. 세아베스틸, 이것도 검색은 되었으나 라인이 하락 돌파를 하지 않았고요. 원익 피엔이, 원익 피엔이, 자, 여기서 하락 돌파가 나오고 매수자리 나오고 뜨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요 일 번, 이 번 라인을 뚫으면서 강하게 슈팅이 나와줬죠. 이러면은 정확하게 끝, 요렇게 하는 겁니다. 자, 씨에스에이 코스맥. 자, 이거는 아직 내려오질 않았고요. 넥세스. 자, 하락 돌파했죠? 자, 이런 거는 그냥 꿀입니다. 개꿀. 하락 돌파를 했는데 바로 여기서 아래쪽으로 내려갔죠. 매수 타점 바로. 그리고는 바로 딱 구짜리죠. 그리고 알체라. 자, 여기 근데 하락 돌파를 못했죠. 한컴위드, 한컴위드도 닿지를 못했습니다. 그 다음 애니플러스, <clears throat> 애니플러스 자리 구짜리였죠. 그죠? 돌파했고 요 딱 일 번 라인 아래에서 딱 매수. 요거를 제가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다 종목들을 다 하지는 못해요. 하지는 못하는데, 아, 형지도 괜찮았네요. 자, 일 번 라인이 부메랑 라인을 돌파를 하고 여기서 바로 매수, 매수 자리. 그리고는 바로 수익 구간이네요. 그죠?
캠스. 자, 매수자리 나오기 직전입니다. 이거는 내일이나 내일 보면은 뭐 매수자리가 확실하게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아니 마지막은 아니고 카카오. 카카오는 어, 부메랑 라인 어디 갔나요? 이런 거는 제외를 시켜주세요. 왜 이렇게 나오는지 저도 혹 하다가 몇 종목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알 수가 없습니다. 이스트아시아. 자, 여기서 또 이렇게 해가지고 매수자리 만들고 이렇게 한 사, 오 퍼센트대 수익을 줬었거든요. 근데 아직 다 가지를 못했어요. 한 번 더 매수자리가 나오면은 한번 거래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오가닉 다스코스. 요것도 아직 매수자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미 떠버렸네요. 그죠? 떠버렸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보내주는 게 좋습니다. 거의 대충 눈에 보이실 거예요. 이제 이런 거는 자, 여기서 자, 이렇게 내려오면요, 이 아래에서 쫄지 말고 사모으는 겁니다. 사모아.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하지만은 수익 구간은 분명히 줍니다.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부메랑 삼십 분봉 복귀를 해봤습니다. 어, 요즘 저, 날씨도 덥고 이래가지고 한 이 분봉, 일 분봉, 뭐 지옥 탈출 이런 거는 조금 못 보고 있어요. 뭐 좀 편안하니까, 삼십 분봉을 하니까 마음적으로 편안하니까 이걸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도 가능합니다. 집 꼭 컴퓨터로만 안 해도 집에 말고도 밖에서도 검색 범주만 좀 넓혀주면은 밖에서도 할 수가 있고, 뭐 실시간, 실시간 대응이 안 돼도 이거는 매매가 가능할 수도 있는 그런 매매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부메랑 삼십 분봉 복귀 해봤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기법이 궁금하신 분은 카톡으로 메시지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